코로나 진단키트로 엄청난 실적 성장을 보이고 있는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유월 십오, 십육일 양일간 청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높게 책정된 희망 공모가에 대한 걱정을 다룬 유튜브나 기사가 많이 보여서 청약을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정말 청약하면 안 되는 종목인지 에스디바이오센서의 청약 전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작하기 전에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에스케이아이이티 공모주 청약으로 돈을 좀 버셨나요? 아니면은 손해를 보셨나요? 에스케이아이이티 공모주 청약은 실패한 재테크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그리고 이제 공모주 재테크는 끝이구나 싶으신가요? 만일에 지난 에스케이아이이티 공모주 청약이 실패한 청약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이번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청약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아마도 거의 백 퍼센트 이번 SD바이오센서 청약은 에스케이아이이티 때보다 수익률이 낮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실 에스케이아이이티는 무조건 청약해야 하는 아이피오였고요. 청약한 분들은 꽤나 짭짤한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에스케이아이티 배정 수량을 예상을 해보면은 균등 배정으로 한 세 주에서 네 주, 그리고 일억 정도 넣었다면은 비례 배정으로 세 주 정도 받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삼 인 가족 기준으로 온 가족이 전부 청약을 했다면 총 열세 주 정도는 받을 수 있었죠. 에스케이아이티 공모가가 십만 오천 원이었고요. 시초가가 더블로 이십일만 원에 성공을 했습니다. 만일에 시초가에 팔았다면 삼 인 가족 수익이 무려 백삼십육만 오천 원입니다. 투자금은 균등 배정 넣는데 칠백팔십칠만 원 정도, 일억 마통 사 일 대출이자가 대충 한 사만 원 해서 합해서 칠백구십일만 원이 투자금이었고요. 수익률은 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단 사 일 만에요. 그런데 왜 사람들은 에스케이아이티가 망한 아이피오라고 할까요? 그리고 먹을 것도 없었던 공모주 청약이었다고 할까요? 따상이나 따상상을 갔어야 하는데 따블밖에 못 먹어서 그런 건가요? 사실 따블만 먹었어도 백삼십만 원입니다. 온 가족이 아니라 혼자만 넣었어도 육십만 원이었고요. 비례 배정이 아니라 그냥 균등 배정만 넣었어도 삼십만 원입니다. 개미들에겐 쉽게 돈 벌 수 있는 기회였죠. 아마도 뉴스나 유튜브에서 에스케이아이티는 최소 따상이라는 말만 듣고 따상이나 따상상만 노리다가 따블도 못 잡은 분들이 망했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닐까요?
제가 지난 에스케이아이티 청약 전략 영상에서 올렸지만 따상 가면 좋지만 공모가가 너무 높으니 일단 따블을 목표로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랬더니 뭐 이건 당연히 따상, 따상상 갈 종목인데 아무것도 모르면서 영상 올리냐는 댓글들이 많았거든요. 저는 좀 아쉽더라고요. 저도 에스케이아이티를 풀 청약했는데 당연히 따상이나 따상상 가기를 바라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그때 제 생각은 당연히 따상이나 따상상 가면 좋지만 따블만 갈 수도 있으니까 대비를 하자였거든요. 이렇게 상장일에 어떻게 매도할지 정확한 전략을 가지고 준비를 했다면 따블은 무조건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공모주는 아직 괜찮은 재테크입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도 삼십만 원 벌 수도 있습니다. 물론 못 벌 수도 있지만요. 하지만 아직 확정 공모가, 기관 경쟁률도 안 나왔는데 미리 포기하는 거는 좀 아깝지 않나요? 벌써부터 SD바이오센서 청약 안 해. 이건 무조건 마이너스야 라고 하거나, 야 이거 공모가가 너무 높아서 청약 미달 내자. 그래서 증권사 다 망하게 해야 돼 라고 할 필요가 있을까요? 어쩌면 청약 마지막 날에 일반 경쟁률까지 확인을 하고 청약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사람이 진짜 수익을 볼 자격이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서론이 너무 길었습니다. 그럼 SD바이오센서 회사 소개부터 보시겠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체외 진단 키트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코로나십구 덕분에 대박이 나는 회사죠. 코로나십구 항원 신속 진단 키트 전세계 수출량이 칠억 개고요. 국내에서 코로나 자가진단 키트 판매 승인을 받은 두 개 회사 중 하나죠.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아이피오 같은 경우에는 이 회사가 세부적으로 뭐하는 회사인지, 제품은 어떤 특징을 지니고 있는지를 너무 디테일하게 시간 투자를 하면서까지 공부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생각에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요 정도만 알아도 회사 소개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청약 일정입니다. 기관 수요 예측일은 유월 십일 목요일부터 십일일 금요일까지고요. 공모가격 확정일은 유월 십사일 월요일, 청약일은 십오일 화요일부터 십육일 수요일 양일간입니다. 공모가격 확정일 바로 다음 날부터 청약일입니다. 시간이 좀 촉박하긴 하네요. 그래도 환불일은 이틀 후인 유월 십팔일 금요일입니다. 혹시 마통 써서 비례까지 노리는 분들은 이자 세이브가 좀 되겠네요. 좋습니다. 상장일은 아직 미정이고요. 그럼 공모가를 보시죠. 희망 공모가 밴드가 하단이 육만 육천 원이고 상단이 팔만 오천 원입니다. 네, 이거 비쌉니다. 공모가 기준으로 시총이 팔 점 팔 조, 따블이면 십칠 점 육 조, 따상이면 이십이 점 구 조가 되는데요. 우리나라 진단키트 대장주인 씨젠의 시총이 삼 점 오 조입니다. 이러니까 청약하면 안 된다는 말이 나오는 거죠. 따블도 어려워 보입니다.
하지만 어려 보일 뿐 따상치지 말라는 법은 없죠. 에스케이아이티처럼 무조건 따상이라고만 생각하다가 따블에도 못 파는 일이 벌어지면 안 되는 것처럼 에스디바이오센서도 따블도 절대 안 되라고 생각만 하다가 혹시나 따상을 갔는데 못 먹는 경우가 발생하면 안 되겠죠. 하지만 따블도 힘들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공모가에 대해 좀 더 살펴보시죠. 씨젠의 이천이십 년 순이익이 오천삼십일억이고요. 현재 주가는 육만 팔천삼백 원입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의 이천이십 년 순이익이 육천백오십육억인데 이거를 씨젠을 기준으로 주가를 환산을 해보면은 팔만 삼천오백칠십이 원이 나옵니다. 딱 공모가 상단 수준이죠. 하지만 에스디바이오센서의 올 일 분기 매출이 벌써 이천이십 년 매출의 육십오 퍼센트를 달성을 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 일 분기 매출에 대해서도 말이 많지만 그래도 팔만 삼천 원이라는 주가보다는 조금은 더 쳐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팔 커뮤니케이션에서 거래되고 있는 장외시장 거래 가격을 보면은 판미다가 한 십이만 원, 산미다가 구만 원에서 십일만 원 사이네요. 십일만 원을 기준으로 잡으면은 공모가 상단 대비해서 한 이만 오천 원이 비싸죠. 그래서 일단 매도 목표가는 십일만 원으로 잡으면 어떨까 합니다. 그럼 십일만 원에 매도하면 얼마나 벌 수 있을까요? 이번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엔에이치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삼성증권, 케이비증권에 중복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삼 인 가족 기준으로 이 네 개 증권사에 모두 청약을 해서 균등 배정으로 한 주씩만 받는다고 가정을 하면은 총 수익이 삼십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희망 회로를 한번 돌려봤으니 주의할 점도 봐야겠죠. 일단은 공모가가 높습니다. 너무 높습니다. 참 아쉽죠. 씨젠 시총 기준으로 공모가를 잡았어도 따상은 충분히 갈 종목인데 말이죠. 두 번째는 상장 당일에 유통 가능 물량이 이 점 구조로 엄청 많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높은 공모가보다는 이게 더 청약을 망설이게 합니다. 세 번째는 코로나 백신 접종률이 올라가면서 진단키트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씨젠 주가도 많이 내려왔죠. 이게 상장 당일에 주가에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목표가 기준으로 잡았던 장외시장 매수 매도 가격은 참고만 하셔야 됩니다. 장외시장 매수 가격이 십일만 원이라고 해서 상장일 시초가 하단이 십일만 원으로 잡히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그래도 장외시장 거래가는 계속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러면 첫 번째 청약 전략입니다. 일단 마이너스 통장까지 써서 비례 배정을 받을 필요까지는 없어 보입니다. 예상 수익률이 낮다 보니까 마통이자도 아쉽죠. 그러니까 하더라도 균등 배정만 준비를 해봅시다. 네 개 증권사의 균등 배정만 받을 생각이면은 백칠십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만일에 삼 인 가족이면은 오백십만 원이 필요하죠.
두 번째 청약 전략은 끝까지 살펴보자는 겁니다. 미리 포기하지 말고 일단은 확정 공모가하고 기관 경쟁률부터 확인을 해봅시다. 만일에 기관 경쟁률이 천 대 일이 안 되거나 확정 공모가가 공모가 상단을 초과를 해서 결정이 되면은 수익을 볼 게 없어지겠죠. 그러면 그때 포기하면 됩니다. 만일에 확정 공모가나 기관 경쟁률이 좀 괜찮다 싶으면은 마지막 청약일에 일반 경쟁률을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일반 경쟁률이 너무 낮으면은 그때 깔끔하게 포기하면 그만인 것이죠. 여기에 플러스로 장외시장 가격도 꼭 체크하시고요. 핵심을 요약을 하면 예상 공모가는 한 팔만 오천 원이 될 것 같습니다. 비싸죠? 두 번째는 현재 장외시장에서 공모가 상단보다 비싸게 거래 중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미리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확정 공모가, 기관 경쟁률, 일반 경쟁률, 그리고 장외시장 거래 가격까지 끝까지 살펴본 다음에 청약 여부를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약을 하더라도 균등 배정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진짜 중요한 사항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확정 공모가, 기관 경쟁률, 일반 경쟁률, 그리고 장외시장 가격이 좋다면 저는 청약을 할 생각입니다. 하지만 이 네 가지가 다 좋다고 하더라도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거는 제 나름대로의 투자 기준을 설명드린 것 뿐이니까요. 후회 없는 투자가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도 반드시 공부를 해서 투자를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에스디 바이오센서의 공모 청약 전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